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뉴스는 국민의힘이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가 실패했다. 그리고 합의문 공동 성명도 없는 백지였다라고 말합니다. 한미 관세협상 타결됐다고 했지만 팩트시트나 합의문도 없어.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협상을 또 하고 나서 또 미국의 입장이 달라졌지 않습니까? 또 중국과의 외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냥 사진뿐이었고 공동 성명도 빠졌다고 국민의힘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외국과 정상회담을 하고 어떤 결과에 항상 합의문을 발표하고 어떤 그런 것들을 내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 미국과의 한미정상 또 한중 정상회 관련해서 공동성명 같은 게 일절 없었습니다. 이건 뭡니까? 뭔가 제대로 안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더 이상 국민을 속이면 안 됩니다. 왜 민주당 정권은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기만합니까? 그리고 이번에 APEC 회담 정말 성공적이었습니까? 물론 우리하고 대등한 상황에 있는 나라나 또 그 밑에 있는 나라들하고 얼마든지 우리가 경제 협력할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우리나라가 국제적 위상이 커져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 정권은 말로는 맨날 실용외교 실용외교 하면서 실용 뭐 우리가 뭘 얻었습니까? 미국한테 뭐 얻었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우리 또 기업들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것 얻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에 핵잠 건조 요구만 보더라도 이미 우리나라는 핵잠 건조할 수 있는 모든 역량과 준비를 해왔고 또 이런 것은 극비리에 한미 간에 관련해서 충분히 논의가 돼 있었고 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느닷없이 우리 핵잠 만들 거니까 연료봉 달라? 아니 그 재처리 연료 그 10년 만에 한 번씩 교체한 거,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고농축 우라늄 가지고 그냥 그 잠수함과 폐선될 때까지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정도 우리가 받아왔다면 우리가 아이고 박수치고 환영하죠. 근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 한미 간 또 한중 간 정상회담에 관련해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사진만 보여주기 쇼였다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의 지적이 옳습니다.